Nodang`s Lotto Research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로또의 과학을 연구하는 노당입니다. 1114회 추첨을 했어요. 이때부터 1호기랍니다. 그 전까지는 쭉 3호기를 썼는데요. 이제 1호기로 한답니다. 자, 보너스가 3번, 10번, 16번, 19번, 32, 33, 38 이렇게 나왔어요. 그러면 우리가 쭉 보는 흐름은 어떤 식으로 되는가 한번 봅시다. 뭐 그냥 이 흐름 그대로 나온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. 네, 지금 이런 이 흐름선이라고 있는 게 좀 애매해요. 뭐 크게 믿음이 가지 않는 좀 모호한 그런 흐름선인 것 같습니다. 여하튼 이렇게 나왔고요. 그리고 로또 출몰도입니다. 오리지널 출몰도예요. 여기에서 뭐 이런 선 같은 거를 이제 찾아보실 수도 있지만 크게 믿음이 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이거 캡처하셔가지고 오리지널 출몰도 연구에 도움되시기 바라고요. 이제 그 다음에 이번에 1호기니까 1호기에 대한 걸 한번 연구해 봅시다. 지난 1104회까지가 1호기였고요. 두 달 동안 건너뛰고 그 다음에 또 1호기가 됐어요. 여기 그 가느다란 선은 월별로 나눈 표시란 거고요. 자, 이거에 따른 연구를 또 하시기 바라고요. 이거 1호기의 흐름을 캡처해서 연구하시고요. 그리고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요. 이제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잘 안 보일 수 있는데요. 어쨌든 이 파란 선이 보이실지 모르겠어요. 이거는 그 월별로 호기가 바뀔 때마다 표시한 건데요. 여기 보면 이런 흐름이 있어요. 이렇게 1호기의 흐름이 이렇게 나와요. 또 여기서 끊겨서 여기까지 있고, 그 다음에 1호기 흐름이 이렇게 있어요. 이런 흐름이 살아있고요. 여기도 여기까지 이렇게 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거든요. 이제 이게 어떤 식으로 갈지는 조금 더 이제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뭐 두세 번 봐야 이제 알겠죠. 자, 말씀드리던 게요. 이 선이 이렇게 오는 게 보였고요. 다음에 이런 선이 이렇게 온다고 볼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명확하게 이거다 딱 하고 떨어지는 건 없는데 정확히 여기서 이제 몇 번을 봐야 되는가. 여기서 지난번에 이렇게 왔는데 이번에 이게 이 3번 나온 것이 얼마나 효용성이 있는가, 그거는 이제 좀 봐야 할 것 같아요. 이 지난번에 나온 1호기와 얼마나 그 연관이 있을 것인지, 이거 하나 가지고는 참 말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러나 선이 이렇게 쭉 오고 오는 게 있었다. 이런 식으로 간다면 이렇게 또 갈 수도 있지 않겠는가, 이렇게 간다고 볼 수도 있지 않겠는가, 이런 거에 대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. 자, 좀 크게 보여드리면요, 이렇게 됩니다. 이 빨간 게 1번이라고 그랬죠? 여기도 1번이고요. 10번, 20번, 30번, 40번입니다. 여기서 이 선 이렇게 오는 거, 이 3번 지나온 거, 이게 4번, 5번 쪽으로 가거든요. 또 이렇게 내려오는 거 35번 쪽으로 가고요. 이렇게 오는 거 41번 쪽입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연구를 해보시면요, 조금 어느 정도 윤곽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자, 이거 캡처하셔가지고 연구하는데 도움 받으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요즘 한국 로또는 좀 추측할 수 없도록 수동으로 당첨자가 나올 수 없을 정도로 혼란스럽게 번호가 나온 것으로 보여요. 조금 더 지켜보고 두 번, 세 번 나온 다음에 이번 달 흐름을 좀 짐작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자, 행운을 빕니다.